안녕하세요. 저는 매력덩어리 김지인 배우입니다. 신새미가 역할상 고등학생인데 저는 스물네 살이거든요. 수철이가 정말 진국이라는 걸 모르고 자꾸 수철이를 밀어내고 얼굴만 보고 남주를 좋아하는 새미가 전 좀 답답했습니다. 수철이를 괴롭힐 때 제일 답답했어요. 오남주입니다. 저나 많은 여학생들이 잘 따라다녔고 그리고 인기도 누리고 에이쓰리 대장 노릇도 하고 그리고 내 여자가 딸기를 좋아합니다 라는 유행어를 만들었기 때문에 만약에 한다면 <laughs> 오남주라는 역할을 해보고 싶었습니다. 이도화요. 도화는 수호천사니까 항상 절 도와주지 않을까 싶... 도화가 도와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저는 도화를 제 이상형으로 선택했습니다. 아, 저는 이기홍 선배님과 만약에 로맨스물을 하게 된다면 하고 싶었습니다. 메이즈러너에서 너무 감명 깊게 봐가지고 이기홍 선배님과 꼭 한번 찍어보고 싶었습니다. <laughs> 이기홍 선배님께 한마디. Hi, um, I want to see you and I <laughs> respect you. So I 연기 같이 해보고 싶습니다. 선배님, 감사합니다. 나의 입덕 포인트는 토끼 이빨이다. 앞니 두 개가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 소속사에는 냉장고에 항상 콜라 사십 개 이상은 구비되어 있습니다. 이게 자랑이라 함은 저희 대표님께서 콜라를 너무너무 좋아하시기 때문에 저도 콜라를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갈 때마다 어, 회사분들은 모르시지만 제가 두세 개씩 챙겨서 집에 갈 때도 있고 그게 제, 저희 회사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랑. 네, 시청자분들이 정말 저의 고민을 원하실까요? 아니면 배우로서 김지인의 고민을 원하실까요? 어, 새미만큼 사랑받는 역할을 또 만날 수 있을까요? <gasps> 상당한 노력이 요구될 것이다. <laughs> 그쵸. No pain, no gain. 이렇게 고통 없으면 얻는 것도 없는 것처럼 노력이 있어야 새미만큼 사랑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김지인의 소소한 티엠아이였습니다. 안녕.